오늘 예레미야 오십 장 말씀에서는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이 나옵니다. 예레미야 일 장부터 사십오 장까지는 예루살렘과 유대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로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 예언이 나옵니다. 애굽을 비롯해서 주변의 여러 나라들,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예언됩니다. 먼저 예루살렘부터 심판이 시작되었는데 그 심판들이 점점 다른 나라, 열방의 민족들로 확장되어 나갑니다. 그리고 오늘 오십 장, 오십일 장에서는 바벨론에 대한 심판이 예언됩니다. 바벨론은 결국 하나님께 심판당하여서 멸망당할 것입니다. 그들의 죄악이 참으로 큽니다. 하나님의 도구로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는 일에 쓰임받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행한 수많은 죄악들의 그 죄값을 물으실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의 종으로 세움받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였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대리했습니다. 하지만 그 공격의 과정에서 매우 잔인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살했습니다. 스스로 교만해져서 자기 자신이 어떤 힘과 능력이 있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함부로 대하였습니다. 또한 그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가서 자기 나라 민족 가운데 핍박하고 착취하였습니다. 각종 공사와 노역에 함부로 동원하였습니다. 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하나님을 조롱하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우상을 숭배하도록 하였습니다. 또 스스로 왕을 높이고 자기를 신처럼 떠받들도록 하였습니다. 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나라 민족들, 자기가 지배하고 정복했던 민족들에게 다 비슷하게 행하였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악행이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합니다. 북쪽에서 한 나라를 일으켜서 바벨론을 치도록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을 심판하는 방식이 이와 같습니다. 먼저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니까 그들의 죄값을 물어서 바벨론을 일으켜서 앗수르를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바벨론이 자기의 힘을 자랑하면서 교만하게 약자들을 핍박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이 자랑하던 그 힘, 그 칼을 통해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더 큰 민족, 그들보다 더 칼을 잘 쓰는 민족을 북쪽에서 일으키셔서 멸망시키십니다. 이 세상에서 세상 권세와 권력이 아무리 스스로의 돈과 힘과 권력과 지혜를 자랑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보다 더 돈이 많고 힘이 세고 권력과 지혜가 뛰어난 자를 세상에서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자랑하는 그 자랑거리로 말미암아서 심판당하게 하십니다. 실제로 역사에서 보면은 바벨론보다 더 강력한 메대 바사 연합군이 바벨론을 멸망시킵니다. 바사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자랑하고 높이자 헬라를 들어서 그들을 정복하십니다. 또 이후에 로마가 헬라를 정복하고 그런 식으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강대국들을 계속해서 새로운 나라들을 출현시켜서 멸망시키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이 땅에서의 공의로운 통치가 실현되어 갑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강력해 보이는 사람이나 세력이라고 하더라도 결국은 힘을 잃고 하나님께 죄값을 치르게 됩니다. 바벨론의 역, 멸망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 역사를 주관해 가시면서 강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이러한 바벨론의 심판은 동시에 이스라엘의 구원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와서 그곳에서 핍박받으면서 고통당하면서 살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울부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을 해방하시기 위해서 바벨론을 심판하십니다. 그들이 노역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주님 안에서 안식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땅에서 핍박받고 착취받으면서 어렵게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른 여러, 여러 피지배 민족들에게 평안함을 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함부로 핍박하고 폭력을 가했던 바벨론 주민들은 오히려 불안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셨듯이 바벨론에서 탈출시키셔서 그들에게 쉼을 주고 그들이 강요받던 우상 숭배로부터 벗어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승리하시는 것은 바벨론이 섬기는 그 우상 신들을 멸하시면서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드러내는 일이기도 합니다. 여기 앞쪽에 이 절에서 벨, 므로닥, 그 또 그 밖에 여러 신상들이 수치를 당합니다. 이 벨과 므로닥은 당시에 바벨론에서 아주 유행하던 그들의 주 신들이었습니다. 이들을 다 멸하시고 이들로부터 사로잡힌 하나님의 백성을 구출하셔서 온전히 하나님만이 예배를 받으시며 이 땅을 다스리는 유일하신 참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명하실 것입니다. 바벨론의 심판은 단순히 이스라엘이 고통 가운데서 벗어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들의 이전 상태에 대한 회복이며 더 높은 방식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완성되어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서 회복시키셔서 이전에 남과 북으로 갈라졌던 그 이스라엘을 하나로 통일시키실 것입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되어서 서로 대립하고 반목했던 이스라엘을 하나로 온전하게 만드셔서 하나님의 백성, 통일된 국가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마음이 에스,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이들 국가들은 전부 북쪽 이스라엘 지방에 있었던 국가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지 남쪽 유다만을 회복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남과 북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을 다 같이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삼아주십니다. 지금 예레미야는 남쪽 유다, 이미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당한 이후에 남쪽 유다에서 활동하던 선지자였지만 하나님은 단지 예레미야를 통해서 남유다 백성에 대한 구원만을 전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미 멸망당하고 앗수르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갔던 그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여전히 마음에 품으시면서 그들 또한 바벨론의 멸망을 통해 회복시키시고 다시 왕국을 재건하실 것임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또 이 백성들은 이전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죄악을 다 용서하실 것입니다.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이스라엘의 죄를 찾을지라도 아무도 그것을 찾아내지 못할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이 남긴 자를 용서할 것이기 때문이다.
죄 용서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새 언약이 그들과 맺어질 것입니다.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면서, 마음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도록 성령님을 그들에게 보내주실 것입니다. 새 마음을 일으켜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마음의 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아로새겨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에게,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이 회복이 이토록 큽니다. 오늘날 우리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이 땅의 모든 고난들 다 끝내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 땅의 여러 핍박과 고난 가운데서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이 땅의 우상숭배에 사로잡힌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으시고 이 땅의 모든 우상들과 악한 세력들을 다 멸하셔서 이제 우리가 더 이상 죄와 우상숭배 유혹으로부터 자유롭게 되도록, 거기에 끌려다니지 않도록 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을 완전히 씻고 도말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날에 우리는 회복된 새 예루살렘에 속하여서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이 땅의 세상 세력이 아무리 크고 힘세 보여도 그들은 다 잠깐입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을 자들에 불과합니다. 세상에 두려워하거나 끌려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봅시다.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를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실 그날을 소망하면서 오늘도 부활 소망 안에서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바벨론 심판의 이 예언 말씀을 통해서 이 땅이 영원하지 않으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시 오셔서 해방하시고 최후 심판으로 이 땅을 회복시키실 것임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바벨론 포로와 같이 이 땅 가운데 사로잡혀서 여러 고난과 핍박 또 마음의 흔들림 가운데 연약 가운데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의 삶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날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구원의 날이 될 것입니다. 이 땅의 고난을 끝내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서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부족과 연약들 주님께서 그날에 온전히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참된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저희의 모든 능력을 온전히 발휘하면서 주님 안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교회에 하나됨이 있을 것이고 더 이상 죄가 없고 어둠도 없을 것입니다. 그날을 소망하면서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무엇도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천국 소망 가운데 기쁨과 감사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싸워서 이기고 그리스도만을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관악교회 성도들 믿음으로 살 때에 필요한 모든 것들 주님께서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병이 아파 고통받는 성도들 치유하여 주시고 암투병 중인 수술 후에 회복 중인 성도와 또 출산을 예정 중인 성도, 출산 후에 회복 중인 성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 주님 그 마음의 굳건함과 담대함을 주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간밤에 깊은 잠, 단잠 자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 주님 어서 회복시켜 주시고 재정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관계의 어려움, 또 자녀와의 문제, 가족과의 문제, 인생의 여러 고민들과 씨름하는 우리 성도들 부활 신앙 안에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이 모든 어려움들 다 헤쳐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에스에프씨 대학생 대회 주님 복 주셔서 풍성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회복의 역사, 회심의 역사, 하나됨의 역사가 그 공동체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안전 지켜주시옵소서. 저희 오늘 모든 삶을 통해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